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도 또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예쁜 화분 보시면서 아, 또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화려하고, 화려하고 예쁜 애들도 많이 소개할 거고요. 큼직한 애들도 많이 소개할 겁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이 계시면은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십이월 달 안으로 팔천 구독자가 되면은 아, 제가 또 좋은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천천히 소개할게요. 네, 영화토분 또 화려한 애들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가성비도 아주 좋죠. 아, 조그만 화분이 이런 화분이 세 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들어있는데 요 받침까지 있어요. 받침까지 있고 요런 애들이 삼만 육천 원에 나왔습니다. 요게 딱 한 세트뿐이 없어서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입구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센티미터에다가 화분의 높이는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종입니다. 받침까지 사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삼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번이죠. 요것도 딱 한 세트가 있네요. 요렇게 제가 이게 다 나간 줄 알았더니 어디서 한 세트가 나왔습니다. <laughs> 요것도, 요거는 화분이 조금 더 크죠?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칠 점 오에다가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두, 이 종을 놔-, 놔서 묶어서 아, 받침까지 삼 종입니다. 네, 삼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정수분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자그마한 분들이에요. 이렇게 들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사실은 아, 입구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되고요. 여기는 더 큽니다. 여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전적으로 올라가면서 살짝 이렇게 줄어든 분이에요. 키도 한번 재볼까요? 키는 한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목대 있는 애들 신기 좋은 그런 자그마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만 천 원씩이고요. 아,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육 종을 묶어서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영화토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분입니다. 영화토분이 또 이렇게 몇 개 안 남아서 제가 나머지도 싹 들고 왔습니다. <laughs> 색감이 이렇게 이쁘죠? 꼬맹이들이 둘이 난땅 올라앉았고요. 아, 푸른 바탕에 장미꽃이 이렇게 어, 몇 송인가요? 다섯 송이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 밑에도 하나 달렸고 위에도 세 송이 달렸고요. 굉장히 예쁘네요. 요거 칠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칠만 이천 원짜리예요. 칠만 이천 원짜리인데 입구가 십일 정도 보시면 되세요. 십일, 외경은 십일 점 오입니다. 높이는 십사 보시면 되고요. 종이컵을 놨을 때 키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칠만 이천 원짜리지만 요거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단 한 점뿐이 없는 그런 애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이번에 또 이렇게 예쁜 애들 또 소개하겠습니다. 보라색이죠. 이렇게 푸른 바탕에 청색 바탕에 보라색 꽃이 있는 애들이고요. 꼬맹이들이 두 개 이렇게 올라앉았습니다. 요거 한 개당 육만 원짜리예요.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봐주세요. 다리도 네 개가 돼 있고요. 어, 입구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높이도 한 십일 점 오, 높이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런 애가 하나 있고요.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 육만 원 가겠습니다. 또 요런 애요. 요거는 밑에 장미꽃하고 또 이렇게 리본이 달렸어요. 리본이 달린 애입니다. 꼬맹이들이 둘이 올라앉아 있고요. 얘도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 하고요. 높이는 한 십이 정도, 얘도 십이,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입니다. 사실은 이게 더 비싼 거예요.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두 개 이렇게 이종 해가지고 그냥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 아, 두 개를 같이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서 아, 육만 원, 육만 원 계산할게요. 그래가지고 십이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요 핑크 장미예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색상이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몸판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가지고 핑크 장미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섯 송이, 몇 송인가요? 여섯 송이가 있습니다. <laughs> 나뭇잎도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들어 주셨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육만 육천 원씩 가겠습니다. 아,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십일 점 오 보시면 돼요. 십일 점 오고 키가 얘가 좀 크네요. 십사가 나옵니다. 키가 좀 큰 애들입니다. 물구멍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흙이 요만큼부터 차는 거예요. 요런 애들입니다. 요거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요거하고, 아, 요런 애 하고요. 요거 노란 장미죠. 주황의 노란 장미입니다. 요것도 다섯 송이가 이렇게 봉오리까지 있는 그런 분이고요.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요것도 십일 점 오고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요거 이 종 해가지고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씩 갈게요. 육만 원, 육만 원 이렇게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하세요. 네, 처음에는 처음 소개하는 또 이월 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애가 있어서 제가 데리고 와서, 데리고 와봤어요. 아주 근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국꽃이 있는데 아주 예쁘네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또 나비도 이렇게 뒤에까지 있습니다. 나비까지 뒤에까지 있는 그림이고요. 여긴 또 낙인이 찍혔어요. 이열이라 공방인 이름 낙인 찍혀 있어서 뒤까지 뺑 돌아서 나비 그림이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전쪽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큼직합니다. 아, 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십육 보시면 되고요. 십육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종이컵을 한번 놨을 때 사이즈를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엄청 크죠? 큼직한 화분입니다. 사실은 화분의 사이즈가 더 커요. 여기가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서 아, 창이나 군생 심기 좋은 음, 그런 멋진 분입니다. 아주. 요거 십삼만 원 나가겠습니다. 십삼만 원짜리지만은 할인해서 요거 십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만 원 할인해 가지고 십이만 원에 보내겠습니다. 물구멍이랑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큼직하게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화분입니다. 수국이에요. 수국이 흐트러지게 피었네요. 네, 이번에는 또 자그마한 화병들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없는 애들입니다. 이렇게 화병이고요. 이렇게 안에 보면은 꼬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꼬지가 있어요. 이런 애들입니다. 물구멍 없습니다. 요거는 화병으로 쓰셔도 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셔도 이렇게 예쁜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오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이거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런 거는 선물용으로도 좋고요. 어느, 어느 공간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세워놓으면은 상당히 예쁘고 또 다육이 꽃들을 꺾어서 꽃대를 꺾어서 꽂아 놓으시면은 아주 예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또요, 크리스마스 화분 갈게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수화분이고요. 크리스마스 그림으로 나왔어요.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요거는요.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구멍이랑 뭐 수화분 많이 잘 아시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종이면 육만 원이지만은 네, 이거 조금 할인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요렇게 보시면은요. 그림 한번 봐주세요. 그림 다 예쁩니다. 선물 꾸러미하고 소녀소녀도 있고요. 산타도 있고요. 네, 이번에는 또 예쁜 꽃그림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꽃그림이 있습니다. 이거 수화분이고요. 전쪽 이렇게 예쁘게 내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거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색깔 봐주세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 계산했고요. 오 종이면 십만 원이지만은 이거 할인해가지고 이것도 아, 제가 좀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만 원 할인할게요. 입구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일 보시면 됩니다. 십 점 오면은 뭐 웬만한 화분은 다 심을 수 있죠. 다육이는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에 놓았을 때 이렇게, 이렇게 여유가 있고 큼직한 분입니다. 그냥 넉넉하게, 어, 자그마한 군생들이나 아니면은 뭐 빨간 포트 큼직한 애들 심어주기 좋습니다. 네, 할인해가지고 이것도 십만 원이지만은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수목분 가겠습니다. 수목분 신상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다 마크를 하나씩 다 넣어주셨죠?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런, 이런 마크가 들어갔어요. 그 안에 또 장식도 달렸고 그랬습니다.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아, 오 종을 묶었습니다. 가성비가 진짜 좋네요. 입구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어, 한 개당 만 이천 원씩 오 종이면 육만 원 가겠습니다. 아, 육만 원에서 신상이에요. 신상이지만은, 아, 제가 요거, 음, 백강분입니다. 이거 근데 살짝 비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런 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근데 뭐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사장님이 저를 쓰라고 주신 건데 <laughs> 제가 요거 두 개 같이 보내겠습니다. 그냥 이런 빨간 거 같은 거는 뭐 전혀 티가 안 나네요. 이런 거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죠. 이렇게 두 개 같이 보내겠습니다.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또 홍조분이 이렇게 근사한 애가 나왔습니다. 아주 롱분인데 멋있죠? 밑에는 약간 둥글면서도 위로 올라가 사각분으로 돼 있어요. 받침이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육만 원짜리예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저 고리 손잡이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상당히 멋스럽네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네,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 한번 보겠습니다. 키는 한 십사 점 오, 십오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육만 원씩이고요. 아, 한 분이 두 개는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서 두 개를 이렇게 제가 나란히 놔봤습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하지만은 이종하시면은 두 개에서 십이만 원이지만은 십일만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아주 근사한 그런 분입니다. 네, 색감 같은 거 참 예쁘죠. 색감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데가 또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자연스러운 미도 있는 것 같아요. 세련미도 있으면 자연스러운 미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큼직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있어요. 어, 신상 나왔는데 너무 예뻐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어, 다리랑 한번 봐주세요. 다리도 일체형이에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또 여기는 손잡이가 이렇게 또 붙어 있어가지고 좀 특색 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데다 다 공을 많이 들이신 그런 분입니다. 이거 팔만 원짜리예요. 여기다가 늘어지게 자라는 애들, 나올 같은 애들 심어주면 근사할 것 같습니다. 입구가 이십일 보시면 돼요. 외경은 이십이, 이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외경 이십일 점 오에다가 키는 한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큼직한 분이에요. 아주 멋있습니다. 이 뒷모습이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사하죠? 어, 가격도 괜찮게 나왔어요. 팔만 원 나왔습니다. 아주 멋있네요. 이거 조금 할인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신상이지만 할인해 드렸어요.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생긴 형태 한번 봐주세요. 너무 멋있죠? 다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흙이 차는 거 그런 분입니다. 원통형이죠. 원통형인데 아주 근사하게 만들어 주셨네요. 요거 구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어, 똑같은 분이 두 개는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요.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드신 분이라 아, 똑같이 만들려고 해도 만들기가 쉽지 않은 그런 분이에요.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아, 한 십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팔에다가 키는 한 이십사, 이십사 정도, 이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이거 구만 원짜리입니다. 구만 원짜리지만은 조금 할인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예, 오늘 나온 신상이지만은 다 할인해 드렸고요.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어떨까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셔도 아주 근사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번에 조금 그 전에 큰 사이즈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조금 자그마한 사이즈로, 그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런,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이만큼 들어가는 이런 큼직한 사이즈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원씩 나왔습니다. 가격이 잘 나왔죠? 아, 근데 그림이, 아, 똑같은 그림이 두 개씩 더블 되는 것도 있으니까는 그건 좀 양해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육 종입니다. 육 종에서 육만 원이지만은 요것도 할인해 가지고 오만 오천 원 갈게요. 근데 이 화분은 한국분이 만드시는 화분은 맞는데, 아, 베트남에 공장이 있다 그러세요. 그래서, 아, 베트남에서 만들어 가지고 오시는 그런 분입니다. 만드시는 분은, 예, 한국분이 가서 만드신 공장을 거기다 차리셨다 그래요. 네, 이번에도 같은 화분입니다. 꽃그림입니다. 그림만 봐주세요. 아, 일전에 제가 꽃그림 이거 이보다 좀 큰 사이즈를 만 사천 원짜리 판매한 적이 있어요. 그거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정도, 십 점 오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십 점 오 정도, 십 센티미터 내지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아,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창 신기 좋아요. 자그마한 창들이나 아니면 군생들 신기 딱 좋은, 베란다나 뭐 킵장에서 무난하게 쓰시기 좋은 다육이 화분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것도 육, 육만 원이지만 한 개당 만 원씩 계산했어요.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건희분 가겠습니다. 건희분 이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리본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아, 종이컵을 한번 놓았을 때 쏙 들어가고 이렇게 여기 있는 이런 분입니다. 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한 개당 얘네들 만 원짜리입니다. 입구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센티미터에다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구 센티미터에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또 다리가 늘씬하기 때문에 물마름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원에 가면서 제가 요거 하나 서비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근데 요거 살짝 비품이에요. 사장, 사장님이 저 쓰라고 주신 건데, 아, 심은 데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여기가 살짝 입구가 살짝 이렇게 됐네요. 요거 서비스를 하나 같이 선물로 하나 가겠습니다. 그냥요. 네, 이번에도 건희분입니다. 요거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그림이 공이 더 많이 들어갔죠? 여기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가격이 만 이천 원씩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대문에다가 꽃이 있고요. 요건 또 사다리에다 꽃이 있습니다. 사다리 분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요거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만 이천 원씩 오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아, 육만 원 가면서 제가 요거는 할인을 오천 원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만 오천 원 보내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가면서 요것도 요거 선물 하나 요거 가-, 따라갈게요. 요것도 살짝 비품이지만은 쓰시는 데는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네, 건희분 좀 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아, 요거는 한 개당 만 오천 원짜리예요. 만 오천 원짜리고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 종이면 육만 원이죠. 육만 원이지만은 아, 요것도 아, 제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요 작은 애랑 사이즈 비교해 드릴게요. 요거 만 이천 원짜리하고 비교하면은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차이 많이 나죠?
이런 애들입니다. 사종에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보내겠습니다. 네, 예쁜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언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뺑 돌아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요거는 한 개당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십일이 조금 못 나와요. 요거는 십일 나오네요. 얘는 또 시-, 얘가 영 점 오 정도 더 큰 것 같습니다. 수제분이라서 영 점 오 정도의 오차는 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네요. 한 개당 삼만 이천 원씩이고요. 이 종을 묶었습니다. 두 개는 나란히 놔야 될 것 같아서 이 종 묶어서 육만 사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봐주세요. 요거는 또 전쪽에 살짝 몰아줬죠. 이렇게요. 안쪽으로. 화분이 큼직한데 전쪽으로 살짝 몰아줬습니다. 얘는 삼만 이천 원짜리고요. 어, 요거는 또 삼만 사천 원짜리예요. 얘가 조금 더 큽니다. 이렇게 아주 아, 여인의, 여인의 모자 그림이 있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얘는 십일 점 오, 십이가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십일 점 오고요. 키도 한 십일 점 오 정도. 요것도 키는 십이, 또 요거는 입구가 한 구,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 센티미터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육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육만 이천 원 갈게요. 네, 또 예쁜 예드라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맛이 있는 예드라분입니다. 이렇게 물구멍이랑 봐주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팔천 원씩이에요. 색감들이 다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 팔천 원씩 칠 종을, 칠 종을 묶었고요. 칠 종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 얘네들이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좋고요. 이렇게 종이컵을 한번 놓아볼게요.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조금 여유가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요. 빨간 포트 하나 심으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종이컵하고 키가 똑같네요. 이런 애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칠 종에서 오만 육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쁜 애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롱분으로 갈게요. 이렇게 롱분 아주 예쁩니다. 이게 보석이 박혀있는 롱분이고요. 아, 이번에는 또 얘네들이 아, 삼만 원씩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아주 너무 예쁘네요. 삼만 원씩 들어왔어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조금 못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십칠, 얘는 또 키가 십팔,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 점 오 정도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쁘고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주요. 이렇게 된 애들이고요. 요거 두 개 해서 음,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 어느 구독자님이 롱분에를 사셔가지고 식지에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아, 굉장히 예뻤습니다. 아주 상당히 멋있더라고요. <laughs> 네, 백황분 가겠습니다. 다들 좋아하시죠? 아, 제가 여기다 하나 심어봤어요. 이렇게 창을 심어봤는데, 아, 제가 이거 오랫동안 여기 쓰던 겁니다. 아주 예뻐요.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분입니다. 여기 크랙이 이렇게 다 있어요. 크랙이 다 있고, 아, 또 물마름이 좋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 물마름도 좋고요. 무엇보다 가벼워서 화분, 다육 화분은 이제 들고 이리저리 많이 움직이잖아요. 햇빛 따라 뭐 바람길 따라 많이 움직여 놓는데 그럴 때 쓰시기에 아주 다육맘들한테 좋은 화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화분을 한 사십 년 가까이 만드신 분이에요, 이분은. 그래서 화분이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얘네들 한 개당 만 육천 원짜리고요. 입구가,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사, 외경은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은 십삼이지만은, 아, 키는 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중품 정도는 심을 수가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오 종이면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에다가, 아, 제가 할인 대신에 요거 이만 원짜리입니다. 요 백광분이에요. 요것도요. 이렇게 아주 예쁜 사이즈 큰 분, 큼직한 분입니다. 요거 하나 서비스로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는 오늘만 가겠습니다. 입구가 한 십일 점 오, 십일 점 오, 사실은 더 큰 화분인데 입구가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요것도 이만 원씩 나가는 화분입니다. 요거 하나 서비스 가겠습니다. 이게 하나뿐이 없으니까는 요 세트는 요거 이렇게 갈게요. 네, 백광분도 이렇게 늘씬한 애들로 가겠습니다. 키가 좀 있는 애들이에요. 아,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 보시면 되고 얘는 또 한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애들도 영 점 오 정도 차 있는 것 같아요. 입구는 십일 보시면 됩니다. 입구 십일 보시면 되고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이만 원짜리고요. 흙이 요만큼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마름도 좋고 다리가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롱분이지만은 여기다가 뭐 키 있는 거 아니래도 아닌 거를 심어도 예쁩니다. 로제트 하나 딱 얹어놔도 상당히 예쁜 화분이에요. 생긴 모양 자체가 예쁩니다. 화분이요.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아, 사종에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팔만 원에다가 제가 백광분 요거 하나 이만 원짜리 하나 서비스 넣을 거예요. 상당히 큼직하죠? 야, 종이컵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예, 이만 원짜리인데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일 점 오고요. 높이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같이 껴가지고, 아, 오 종에서 팔만 원에 보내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네, 다들 무난하게 좋아하시는 예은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요거 정사각분 세 개 하고요. 이렇게 정사각분입니다. 이런 정사각분 세 개 하고 또 요거 직사각분입니다. 직사각분을 네 개를 넣었어요. 골고루 쓰시라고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 요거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예요. 입구가 십 점 오 정도. 지금 만, 이게 가격이 올라서 만 사천 원씩 팔고 있지만은 제가 오늘 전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분 네 개 하고 정사각분이요. 정사각분은 외경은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키는 또 한 키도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칠 종을 묶어서, 아, 요거는 만 원씩 계산했고요. 요거는 만 이천 원씩 계산했습니다. 요거 칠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실질적으로 따지면은 팔만 원이 훨씬 넘어가는 가격입니다.
네, 이런 애들 있고요. 또 그 다음에는 요, 요런 분 가겠습니다. 아, 요런 애들은 둥그런 분이죠. 음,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점 오 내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십일 점 오 정도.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육 종 묶어서 요것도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이 많이 된 가격이니까요. 아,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할인 많이 해드렸고요. 또 다양한 실속 있는 화분들하고 또 가성비 좋은 화분들, 신상들 다 소개했습니다. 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한번 응원해 주세요. 어, 팔천 구독자 이벤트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